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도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마무리를 잘 하시고요. 자, 프로토 승부식 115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처럼 이제 KBO가 5경기가 다 열립니다. KBO 중에서 NC KT 경기, 그리고 한화 롯데 경기 2경기 골라봤고요. 아챔 엘리트는 FC서울 부리람, 그리고 EPL 챔피언 레스터 렉섬 경기, MLB는 와일드카드입니다. 뉴욕 양키스 보스턴 경기에서 5경기 한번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NCKT, 지금 해외 배당입니다. 2.25, 1.67에서 KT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이제 승차는 한 경기 차입니다. 그래서 NC가 마지막 분전을 하고 있습니다. 6연승 기록하면서 자, KT를 지금 위협하고 있고, 지금 KT가 4승 1패인데 5경기, KT도 마지막 4위, 5위, 6위 싸움을 굉장히 지금 타이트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KT가 승리한다면 두 경기까지 벌어지면서 좀 여유 있는 그런 5위를 지킬 수 있고 4위도 노려볼 수 있는 모습, KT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고, NC도 마찬가지죠. 오늘 승리를 한다면은 동률이 되기 때문에 남은 경기 수 두 경기 따라서 충분히 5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NC입니다. 오늘 경기 선발 투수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NC에서는 신민혁, 그리고 KT에서는 헤이수스 선발인데 두 선수 잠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신민혁 선수입니다. 6승 3패 4.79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삼진 볼넷 비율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WHP 1.32 기록하고 있습니다. 6승 또 자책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올 시즌 그래도 팀에 상당한 기여를 한 선수로 기억되고 있고요. 직전 또 롯데전 5이닝 1자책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SSG전도 5.1이닝 무실점하면서 승리투수가 됐는데 최근에 두 경기를 상당히 좋게 깔끔하게 던졌습니다. 하지만 신민혁 선수의 투구 내용을 보면은 좋고 그리고 나쁠 때가 좀 두 번 나오고, 경기 내용이 평균적으로 좋은 게 아니고 좋을 때 나쁠 때 차이점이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도 최근에는 2실점 이하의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중요한 경기니만큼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인지업, 커터, 직구, 포크볼 네 가지 구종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 특히 체인지업의 무브먼트가 좋은 날은 상당히 효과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NC도 오늘 경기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신민혁 선수가 흔들린다면은 바로바로 불펜을 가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헤이수스 9승 9패 3.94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0승을 거두지 못하고 있고요.
네, 삼진 볼넷 비율 나쁘지 않습니다. WHIP 1.32. 네, 9월 들어서 약간 투구량이 흔들렸는데 또 최근 두 경기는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이스 선수도 오늘 경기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투심, 직구 구속이 나오는 날은 뭐 상당히 좀 위력적인 투구를 할 수 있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어쨌든 두 팀 다 너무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5이닝까지는 팽팽한 그런 투수전의 흐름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지 이제 KT가 불펜에서는 NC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불펜 또 마무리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KT가 좀 더 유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휴식을 채워 나오는 불펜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KT 승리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8.5 정도 긴중실 같은데 NC KT 경기는 홈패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63번 한화 롯데 경기입니다. 해외 배당은 1.53, 2.60에서 한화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롯데가 올 시즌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한화가 올 시즌 아직까지 1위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남은 경기를 모두 이기고 LG가 남은 경기를 모두 패한다면은 동률이 이루어지고, 그렇게 된다면은 두 팀이 결정전을 펼치기 때문에 한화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도 포기할 수 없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화에서는 오늘 선발 투수가 와이 선수가 선발이고, 그리고 롯데에서는 발라스케 선수가 선발인데, 롯데에서는 시즌 마지막 경기를 원정 경기를 치르면서 발라스케 선수를 선발로 등판시켰습니다. 물론 로테이션 상에서도 뭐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지만 마지막 시험을 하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발라스케 선수가 최근에 두 경기에서는 약간은 그래도 흐름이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을 보였기 때문에 마지막 등판 기회를 주면서 이 선수의 능력 한번 보고 싶어하는 것 같고요. 한화에서는 뭐 중요한 경기, 그래 선수가 등판함으로써 승리를 거두고 LG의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Y 선수가 롯데전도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5승 전승을 거두고 1.32, Y 선수가 롯데에게는 저승사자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닝도 자신의 평균 이닝보다 좋은 모습이고, 자, 방어 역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Y 선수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은 한화가 승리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홈에서 하는 마지막 경기 한화 입장에서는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경기는 한화의 승리할 경기 홈승 예상해보고, 발라스케 선수가 얼마큼 마지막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경기는 한화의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8.5 정도 경점이 될 것 같습니다. 롯데 타선 무기력한 모습, 그리고 한화도 타선이 폭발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언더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71번 FC서울과 부리람의 경기, 아챔 엘리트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73, 3.60, 4.30에서 FC서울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FC서울이 지금 1무 기록하면서 6위 기록되어 있고요. 부리람이 1승 거두면서 3위입니다. 자, FC서울이 최근의 흐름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침 엘리트에서 마치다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둔 이후 광주 승리, 전북현대에게 무승부, 흐름이 좀 괜찮아진 모습이고, 부리람은 최근에 5연승 중 조호르다 경기를 홈에서 2대1로 승리를 거뒀고요. 최근에 리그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FC서울이 원정이었으면은 아마 이런 배당이 안 났을 겁니다. 그래서 홈 경기 또 최근에 FC서울이 수비 또 공격 어느 정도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골차 정도는 FC서울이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보여져서 이 경기는 FC서울의 승리, 자, 홈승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일단 이 경기는 FC서울이 1대0 정도의 승리가 좀 예상됩니다. 홈승 예상해보고 아침에 나가는 FC서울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력 있는 경기를 요합니다. 부리람도 원정이기 때문에 득점력이 좀 떨어진다 보고 이 경기는 홈승 언더 햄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246번 레스터시티와 렉섬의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5, 3.50, 4.30에서 레스터시티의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레스터시티가 올 시즌 3승 3무 1패 승점 12점 5위, 렉섬이 2승 2무 3패 승점 8점 15입니다. 자, 레스터시티가 아직까지 올 시즌에 치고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스터시티의 EPL 챔피언십에서의 퍼포먼스가 아직까지 나오고 있지 않고 3경기 연속해서 무승부를 거두면서 좀 아쉬운 경기력. 자, 렉섬은 그래도 꾸준하게 승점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일단 레스터시티의 홈 경기입니다. 레스터시티가 이제부터라도 차근차근 점수를 쌓아가면서 다이렉트 승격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레스터시티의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자, 언더오버는 한 골 이상씩 기록한다 보고 오버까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201번 뉴욕 양키스 보스턴 경기입니다. MLB 와일드카드 결정전이고요. 일단 이번 경기부터는 단판 승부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3전 2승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한 경기 정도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1차전이 상당히 중요하고 1차전 선발 투수들이 짱짱한 선수들이 선발을 등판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뉴욕 양키스에서는 선발 투수 프라이 선수입니다. 19승 5패 2.86, 상대 전적도 1승 1패 1.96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보스턴에서는 크로체 선수입니다. 18승 5패 2.59, 방어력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닝도 더 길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탈삼진 볼넷 비율도 정말 좋고요. 자, 뉴욕 양키스전에서는 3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고 방어율은 3.29, 방어율이 조금 높지만 그래도 뉴욕 양키스전에서는 상당히 강점을 보였던 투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5이닝까지 팽팽한 투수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불펜까지 감안하더라도 팽팽한 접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서 언더가 좀 유력해 보이고, 그래도 시즌 막판 분위기를 타고 있는 뉴욕 양키스 홈경기 집중력 보인다면은 무수하게나마 5세가 점쳐지기 때문에 201번 뉴욕 양키스 보스턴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115회차 화요일 경기 5경기 말씀드렸고요. 참고들 하시고 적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